주님, 아들이신 예수님의 생명과 바꾼 우리 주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혼탁하며 죄악이 만연한 세상 중에 살아가며 끊임없이 우리 주님의 뜻에 어긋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죄를 이 시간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것임을 알면서도 우리 스스로 우리 것이냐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저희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이렇게 함께 드려지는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 반전이라는 주제로 출애굽기 말씀으로 저희들 주님의 마음을, 그 사랑을 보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저희들 말씀을 받을 때 시편 25장 말씀처럼 기도합니다. 주님, 여호와여, 주의 도를 우리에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우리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이 시간 이 말씀으로 오실 주를 기다리나이다. 또한 주님, 이 말씀을 받고 우리 세상으로 나갈 것입니다. 삶 중에 많은 상황 속에 순종의 길이, 주님을 따르는 길이 참된 기쁨의 길이지만 때론 정말 힘들고 버겁고 억울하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 인정하길 원하며 그 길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이 예배를 위해 기쁨으로 감사로 은혜로 올려드리는 임마누엘 찬양대 데이브레이크의 찬양과 경배를 흠향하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기도하며 섬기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이 행하는 모든 섬김 위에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기도하며 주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이 예배 자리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떠한 사탄의 계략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고 굳게 서서 참으로 의로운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견고히 붙들고 계심을 우리가 보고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원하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위대하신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